내란 입장
대표를 찾아요. 민원 내려왔다니까.
아니, 말을 왜 자꾸
빨리 입장 밝히세요. 민원 내려왔다고요. 민원.
입장 밝히라고요.
여론을 왜곡하실 겁니까?
입장 밝히라고요. 입장 밝히라고요.
내란에 대한
입장 밝히세요.
내란 얘기하는데 말씀하시는 제가 말이 끊어지지 않습니까?
입장 밝히세요.
자, 내란죄에 대해서는 지금 그 국회에서 의결 내가지고 헌재로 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국회의원의 입장을 밝히라고요. 국회의원의 입장을 밝히라고요. 설명하지 마세요.
아니, 입장이 없네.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 제보가 당대표실에 접수됐다고 합니다. 28일 민주당 대표실 관계자에 따르면은 극우 유튜버로 추정되는 사람이 이 대표를 차량으로 치겠다라고 하는 등 테러를 예고하는 내용의 제보가 당에 접수가 됐다고 합니다. 특히 윤석열이 내란 혐의를 전면 부인하며 극우 세력과 동조해 극단적으로 행동할 우려가 커지면서 이 대표에 대한 테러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이재명 대표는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다고 하는데 반대쪽에 전광훈 극우 세력들도 대규모로 집회를 한다고 하니 경호를 더 철저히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한편 오늘 처음으로 국힘당 의원들이 광화문 전광훈 집회에 참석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제가 알아본 결과 지금 나온 명단으로는 윤상현과 김민전 그리고 이미자가 온다고 합니다. 평소에 집회 시위 한번 오지 않았던 국힘당이 왜 갑자기 집회 시위에 참석을 할까요? 당장이라도 최상목 권한대행한테 가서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을 얘기하기는커녕 오히려 반대로 광화문에 가서 극우들과 함께 더 계엄을 옹호하며 시위까지 하겠다는 것입니다. 트랙터 시위는 몽둥이가 답이라고 말한 윤상현이 이젠 극우들과 함께 집회 시위를 직접 나서서 한다고 하니 국민들에게 진짜로 몽둥이로 맞아 제정신을 차려야 될 것인지 참 별난 상황입니다. 벌써 3명이 참석한다는 것을 보면은 앞으로 국힘당에서 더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제 국힘당은 헌법재판관 후보자 투표에 참석하지 않고 집단 항의를 했는데 특히나 마이크를 잡았던 권성동 원내와 임이자는 내년 조기 대선이 이루어질 시 오로지 이재명 대표는 안 된다고 계속 외쳐댔습니다. 내년 초반 이 대표 재판이 나올 때까지 무조건 버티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내란당 뜻대로 쉽게 이루어질까요? 이것과 관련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혹시 조기 대선이 열리기 전에 우리 재판부에서 이재명 그 공직선거법 2심에서 그 징역형 나왔던 거, 그 유죄 땅땅땅 때려가지고 아, 이재명은 원래 대선에 나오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우겨볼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음. 그렇지. 음. 음. 네.
맞습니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1번은 2심이 과연 조기 대선 전에 나올까요? 아, 저는 매우 회의적입니다.
아, 너네라면 그렇게
네.
아, 매우 회의적이에요.
하겠냐고.
1번 왜 그러냐?
네.
일단 2월에 판사 정기 인사가 있습니다.
네.
네.
아.
판사 정기 인사가 있으면 주심하고 배심까지 해가지고 3명인데 그중에 적어도 1명은 바뀝니다.
네. 네.
음.
네.
1명은 바뀌어요. 1명이 바뀌면 어떻게 되느냐?
네.
새로 오는 판사가 임해가지고 자기 사건들 뭐 했는지 쭉 보고요.
음.
네.
이재명 대표 관련 사건을 이제 다시 들여다봐야 될 거 아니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인수인계 과정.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읽어봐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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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판들이 어떻게, 재판이 어떻게 되냐면 쫙 읽어보는 기간이 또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읽어보면 뭘 해야 되냐면 적어도 한 번 이상의 공판을 해야 됩니다.
네.
그건 그냥 필수예요.
네.
네.
지나갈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면 지금부터 해가지고 해도 안 되는데 지금 2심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아니죠?
준비기일도 안 잡혔습니다.
맞습니다.
언제 합니까 그러면?
네.
준비기일 하고 1차 공판, 2차 공판, 3차 공판 하고 그러고 나면 이미 중간에
음. 음.
네.
판사가 바뀌었어요.
네.
그럼 다시 한 번 또 그 판사가 들여다봐야 돼.
음.
그러고 나서 다시 공판하면 3월 되고 4월 되고 그때 조기 대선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음.
안 나옵니다.
네.
일단 2심이 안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자, 2심이 나온다고 쳐.
음.
나오면 그 공직선거법이 그 유죄가 나올 것 같습니까? 뒤집힐 가능성이 커.
아하.
그 유죄가 나온다고 쳐.
음.
그러면 그거 가지고 이재명의 출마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안 되죠.
공직선거법인데? 잘해봐야 벌금일 건데?
음.
2심에서 잘해봐야 벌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징역형 집행유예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재명이 대선에 나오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여론이 있을 것 같습니까?
음. 음.
지금 여론조사 50% 나오는데?
음.
안 된단 말이에요.
음.
네.
어차피 못 막아.
네, 그렇습니다. 앞서 초반에 보여드린 부산마저 지금 민주시민들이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고 주말에 지역 국회의원실에 찾아가 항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현상이 전국적으로 지역마다 퍼져 국힘의원들이 혼쭐이 나야 합니다. 지금 지방 현장의 민심이 어떤지를 좀 제대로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박수영 의원은 경찰을 불러 물리력으로 시민들을 제압하려고 하지만은 그것 또한 더 큰 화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정말 윤석열 정권 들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하지만 그리 시간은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 민주시민들이 나라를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도 최선을 다해 부역자들을 빨리 끌어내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 바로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